마가복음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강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칠병이어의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하나님의 어, 음성과 계획들을 발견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저는 지금 이제 덕평에 와 있습니다. 이제, 이제 곧 다가올 렘넌트 대회, 어, 찬양, 뭐 앨범, 영상, 뭐 이런 거 작업들, 그리고 영적인 중요한 훈련들을 시키고자 찬양사역자들 삼십 명과 함께 덕평에서 지금 계속 중요한 영적 싸움하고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뭐 잘 아시는 대로 어떻게 보면 뭐 또 좀 들으신 것도 있을 겁니다. 뭐 이런저런 어, 소문으로 해서 갈등도 있고 혼란도 만나고 이렇게 되죠. 어, 그러면서 좀 현장에 많은 성도들의 영적 상태가 어떻습니까? 사실 어떤 문제나 갈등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무감각과 영적인 무기력과 영적인 황폐함에 딱 갇혀 있습니다. 영적 무감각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말에는 엄청 예민한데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영적 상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일에 사람의 소리 엄청 예민해요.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요? 무감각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 무감각에 사람이 딱 갇히면요. 두 번째 어떤 상태군요? 영적 무기력에 빠져요. 영적 무기력이 무엇입니까? 힘이 있는데 영적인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붙잡고 고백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뭐 따라 살아요? 사람 따라 살고 상황 따라 살고 사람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영적 무감각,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영적 무기력, 하나님의 것을 붙잡을 수 없는 힘이 없고, 이게 지속되면 많은 사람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나를 채워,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 사람의 것으로 자기를 계속 채워줘요. 그러면 육신적으로는 어떨지 몰라요. 그런데 어디에 빠집니까? 영적인 황폐함에 계속 빠져고.
많은 성도들이 현장에 많은 상황, 갈등, 혼란과 위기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복음의 은혜를 체험하고 누리는 누림이 아니라 그 상황 따라, 그 혼란 따라, 그 사람의 말 따라 막 움직이다가 정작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지 않는, 하나님의 것을 붙잡을 수 없는, 하나님의 것으로 나를 살리지 않는 그 흐름 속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분의 이부 말씀 듣는데 가슴이 확 오더라고요. 말씀 속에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의 언약을 성취해 나가심을 나는 절대적으로 믿고 있다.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뭐요? 말씀을 성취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신다. 지금 눈앞에 있는 많은 문제, 혼란, 갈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진짜 미래를 준비케 하시고 사람의 실수를 인해서 복음을 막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영광을 가릴 수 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어떤 일, 어떤 문제, 어떤 위기를 만나든지 정말 하나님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응답, 삼구삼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눈앞에 펼쳐지는 사건이 또 어떤 문제가 내 삶의 흐름이 아니라 뭐요? 말씀 성취, 기도 응답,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내 인생의 흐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의 가장 기본적 태도는 뭡니까? 감사해요. 진짜 감사. 억지로 감사가 아니라 결론을 아니까. 문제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보니까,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보기 때문에 뭐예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칠병이어를 육신적인 배고픔을 채우는 그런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그리스도를 주인을 따라 그 흐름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과 육과 모든 필요 흐름을 채우시는 거죠. 회복시키시는 거죠. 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뭐, 무슨 말입니까? 진짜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육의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영적 흐름 속으로 들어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적 상태가 내 인생의 상태고 영적 흐름이 내 인생의 흐름이다. 내 영혼에 세상과 사람의 것, 사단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 성삼위 하나님의 생명과 성삼위 하나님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무후무한 응답을 나의 것으로 채운다.
정말 영적 결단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요. 첫 번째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 어떻게 보면 노예는 무슨 말입니까? 주권을 상실한 고통에 대한 광야에서, 황폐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인생이 광야와 같다. 뭔가 끝나지 않는 것 같은 문제, 뭔가 황폐함, 그런 것들을 마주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광야, 노예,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계속 성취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광야의 현실에 우리의 삶의 시선이 머문다. 그러면 광야의 문제에 갇히고 허덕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선이 눈앞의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것을 정말 바라보기 원합니다. 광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과정이에요. 가나안 땅에 가는 통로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 광야라는 과정을 통해서 진짜 영적인 완전한 새절기의 축복을 누리도록 축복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는 언약 성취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의 오늘의 삶 속에 어떤 문제와 사건을 직면한지 모르겠지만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누리기 원하시는 새절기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무슨 말입니까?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이 흑암과 저주와 재앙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양의 피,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이게 뭡니까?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동일하게 주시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되고 내용이 됩니다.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삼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유월절의 축복을 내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제가 한 번씩 간증드렸잖아요. 대학 전도, 전도 캠프 때 딱 그 어디냐. 대학 교수님한테 복음 전했는데 우리 민족의 조상이 누구야? 단군이잖아. 너는 이스라엘은 가봤어? 이스라엘도 한 번도 안 가본 놈이 나도 성경 읽어봤어. 그 시대의 최고 형벌이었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죄인을 구세주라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실을 왜 믿고 나에게 와서 전하냐는 거예요.
생각해보니 나는 이스라엘도 안 가봤어. 예수님을 본 적도 없어. 그런데 내가 다른 대학의 캠프에 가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교수실에 문을 열고 노크하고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 교수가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되물었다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실을 자네는 믿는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교수님, 교수님이 제 믿음을 어리석다 말할 수 있지만 저는 믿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내 한 번뿐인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해 안 된다고 저를 쫓아내더라고요. 그 쫓겨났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때 제가 깨달았죠. 우리 인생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적이 뭐냐? 유월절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으니 축복이 아니겠는가. 이것보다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켰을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감사하십시오. 광야 사십 년 속에 하나님 뭘 주신다고요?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구원의 은혜뿐이 아니에요. 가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곡식을 거뒀어요. 맥추절, 오순절 무슨 말입니까? 성령께서 내주 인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필요를 아시고 내 어려움을 아시고 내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길로 여정으로 이끄신다. 나는 한 치 앞도 모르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신다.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귀한 전도자들에게 주시는 은혜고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감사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다시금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령의 내주인도 충만이라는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 속에 우리의 삶의 여정이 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까? 미래 불안함 속에 있습니까? 그러면 감사하십시오. 성령께서 가장 좋은 길로 내 삶을 이끄시고 성령께서 언약의 성취의 여정 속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심을 다 인정하시면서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어디를 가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나의 갈 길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나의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고백하십시오. 진짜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수장절 추수감사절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곡식에 거두어 창, 창고에 쌓았다. 무슨 말입니까? 보좌의 배경 속에 하나님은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우리의 삶을 언약의 성취의 길로 이끄신다.
저희 교구에도 어떤 성도님 만나보면 하나님 앞에 돌아갈 날이 기다려진다. 내가 이 땅에서 더 이상 욕심도 없다. 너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너무 감사하다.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오늘 누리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다 돌아가는 소망을 품는다. 진짜 신앙 고백하시더라고요. 내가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땅 가운데 사역합니다. 제가 오늘도 우리 팀들에게 메시지했어요. 찬양사역 정당 모아놓고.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가 음악이 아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심는 영적 전쟁이고 가장 중요한 사역이다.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뭐요? 다음 세대들에게 이 언약을 하나님 주신 복음을 전달하는 심부름한다. 진짜 영적 싸움하죠. 결단하면서 지금 계속 팀들이 흩어져서 만들고 계속 연습하고 영적 싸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수장죠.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예요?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에요. 구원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의 성취의 정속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이끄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이 세절기의 축복을 누린 자는 뭐 중심으로 갑니까? 성막 중심으로 가요. 열두 지파가 가다가 텐트를 지어요. 그 텐트의 방향이 어디를 향했습니까? 성막을 향해 있어요. 그리고 성막은요, 중심의 성막은 시간을 정해놓고 양고기를 잡아서 태워요. 냄새가 전체 다 진에 퍼져나가죠. 그럼 냄새를 맡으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지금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할 때. 무슨 말입니까? 성막 중심으로 모든 삶의 시스템이, 영적 시스템이, 플랫폼이 다 갖춰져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 무엇입니까? 세절기의 축복, 구원의 축복을 이미 받았어. 그러면 철저하게 뭐요? 성막 중심으로, 언약궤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길을 따라 교회의 시간표와 방향에 맞춰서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기도하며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이 답을 가진 자의 광야 사십 년은 어떤 시간입니까? 축복의 시간이자 증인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늘 고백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입으로 예수 믿지 않겠습니다. 내 인생으로, 내 삶의 선택으로 정말 복음의 길을, 전도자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광야에 있는 것 같으나 뭐라고요? 증인의 여정이에요.
광야와 같은 어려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표를 주신 것이죠. 저는 잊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 번씩 택시를 타고 복음을 전하는데 좀 장, 장거리 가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딱 복음을 전하려고 앉았는데 이 아저씨가 표정이 너무 좋아요. 그러더니 잔잔한 찬양 연주를 딱 트더라고요. 그러더니 되게 편안하게 간증하는 거예요. 제가 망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첫 마디가. 아, 그러시냐고. 근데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왜 행복하시냐고. 내가 이 망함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돈을 벌어야 할 이유, 살아야 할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그때는 돈에 갇히고 돈에 쫓겨서 인생을 다 상실한 채 살았는데 내가 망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고 이제 살아야 될 이유, 돈을 벌어야 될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선생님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오히려 저한테 전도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무엇입니까? 광야 실패가 실패가 아니에요. 광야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이에요. 복음의 가치를 깨닫고 복음이 삶의 이유가 되는 최고의 시간표입니다. 이거 딱 알죠? 이 사람은 실패로 인해 감사하고 성공으로 인해서 더 감사하고 어려움 때문에 또 감사하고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 환경, 상황, 한계 속에 있습니까? 구원 주신 하나님의 은혜, 세절기의 축복 속으로 이끄신 하나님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진짜 영광 돌리는 신앙의 고백을 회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엇입니까? 칠십 년간 포로되었죠. 그런데요, 이유를 알고 언약 잡고 바벨론에 간 사람들이 있어요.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누굽니까? 즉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내 삶의 이유와 목적으로 딱 잡은 사람이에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거룩한 욕심 가지라고. 내 현실 건강이 어떠하든지 거기 갇히지 마시라고. 우리가 아프면 또 얼마나 아프고 연약하면 얼마나 연약합니까? 상관없다니까요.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내 삶의 이유로 붙잡은 자. 이 자에게 하나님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성령을 부으시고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힘과 능이 아니라 여호와의 신을 통해 이루시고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빛을 발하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도 죽을, 죽어도 뭐요? 이삼칠 치유 서밋. 내가 가진 것이 있어도 없어도 뭐요? 이삼칠 치유 서밋. 건강에도 아파도 뭐요? 주저함 없이 이삼칠 치유 서밋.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주저함 없이 삶을 드려 하나님의 언약을 내 오늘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 삶에 하나님이신 목적으로 딱 붙잡고 하나님 앞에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골리앗 앞에 선 다윗, 형들은 현실에 낙심하고 골리앗을 두려워하면서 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이 나아가잖아요. 그때 형들이 뭐랍니까? 니는 어릴 때부터 교만하다. 여기가 어디라고 나대냐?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내게 어떻게 이유가 없겠냐? 그러면서 현장 앞에 뭐라고 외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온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물질 성공을 믿고 큰 소리쳐요. 그런데 다윗은 무엇으로 행했습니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우리도 현장 속에 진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니는 지식과 성공과 물질로 나오지만 나는 뭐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 베드로 뭐라고 합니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하나님이 주신 복음이 내 삶의 목적, 이유 딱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이유를 내 삶의 이유로 붙잡고 그 이유를 내 삶의 뜻으로 정하여 믿음으로 시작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인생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 아닙니까? 저는요 전에 친한 후배 목사들이 저보고 형님, 형님과 노래방 가는 게 꿈이라고. 저는 이제 찬양사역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노래방 절대 안 가거든요. 근데 진짜 후배들이 형님 목소리로 가요 듣는 걸 듣고 싶다고. 그래서 셋이서 코인 노래방 갔다니까요. 너무 이제 불편하더라고요. 잠시 불편해서 제가 이제 중앙에 홀에 딱 나와서 음료수를 하나 마시려고 딱 서 있는데 여기저기 방들마다 노래가 막 흘러나오잖아요. 근데 진짜 노래 잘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그때 진짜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이렇게 좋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에 많습니다. 이 노래방만 해도 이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은데 하나님이 이 작은 자에게 주신 기능을, 재능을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영광 돌립니다. 내 일생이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자가 되도록 축복해달라고 진짜 기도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뭐요? 하나님이 주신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신앙의 고백하세요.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복음이 정말 하나님 주신 언약이 내 삶의 의미입니다. 내 삶의 뜻입니다. 일평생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도구로 쓰임받도록 축복해달라.
그리고 세 번째 무엇입니까? 로마의 속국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유를 알았어. 진짜 중요한 이유를 알았어요. 무엇입니까? 일삼팔 언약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성공한 사람 많죠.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이 인생의 분명한 가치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단의 거짓말에 기초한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요. 그래서 로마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대단하죠. 로마의 길을 내고 세상을 제패했고 굉장히 풍족한 땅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학문적, 문화적, 예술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발달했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슨 말입니까? 죄악이 완전히 관영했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는 사단의 거짓말에 기초한 완전히 가치관과 정체성에 갇혀서 육신적으로 볼 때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었지만 영적으로 볼 때 완전히 저주와 재앙을 만난 곳이었죠. 심하게 타락했던 때거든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맨날 가끔씩 이런 말씀 드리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격언이 흔하면서 귀한 것이 사람이다. 사람이 너무 많아. 반대로 너무 없어. 그죠? 우리가 살면서 가슴이 통하고 대화가 통하고 비전이 통한다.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사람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그렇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어디를 향해 갑니까? 겉으로는 이 말 저 말에도 가슴 속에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절. 내가 제일 중요해. 물질이 전부야. 성공해야지. 물질이 있어서 거기 묶이고 없어서 거기 매이고 성공을 해서 거기 자랑하고 살고 없어서 묶여 살아가. 누가 반대로 없냐고요. 누가 귀하냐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나 물질 성공을 아니라 이 주신 모든 것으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 없는 거죠. 갈라디아서 일 장에 이렇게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 앞에 좋게 하랴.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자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야. 대부분 사람들이 사람 앞에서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이 볼 때 내가 누군지가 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를 관심이 없어요. 무감각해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지, 사람들이 나에서 어떻게 말하지 너무 예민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내가 누군지를 상실한 채 살아간다니까요. 결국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는 사단의 거짓말이 아니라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이라는 하나님의 복음을 인생의 결론으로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의 인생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 날을 허락하시고, 무슨 말입니까? 그가 언약 붙잡고 살아가는데 그의 주신 현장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역사를, 그 응답을, 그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노예 사십 년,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로마 속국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결론, 하나님의 이유를 가진 자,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한 자, 성령 충만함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자를 통해서 그 시대의 언약을, 그 시대의 언약 성취의 여정을, 그 시대의 구원의 역사와 전도 운동을 이끌어 가셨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무엇에 감사하며 살아갈 것이냐 질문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포로도 아니고 노예도 속국이 아닌 것 같지만 영적으로 볼 때 더 노예, 더 포로 속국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작은 믿음의 결단과 결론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세절기의 축복, 주신 구원관에 딱 감사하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영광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이유를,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내 삶의 이유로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증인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응답 달라고. 이 답을 가진 자에게 뭐요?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최고의 기회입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이번에 Remnant 대회 주제가 이제 곧 이제 나올 건데요. 그 류 목사님이 이제 선택하시면서 Heavenly Power, Heavenly Mission, Heaven, Heavenly Talent, Heavenly Talent, Heavenly Power, Heavenly Mission 가진 자, 이 가사를 Remnant 운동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전달하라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결국 이 세 단어를 딱 정하자마자 오늘 결론인데요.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유를 이루고 성취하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진 것 말고 하나님이 날마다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이유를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날마다 붙잡고 진짜 감사하면서, 그럴 때 있잖아요. 내 생각이 원망 속에 빠져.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 눈앞에 보이는 현실, 내 생각 속에 있는 원망이 아니라 뭐요? 하나님 주신 약속으로 내 영적 흐름을 바꾸는 감사와 신앙. 그리고 날마다 뭐요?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힘과 하나님이 주신 이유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칠십 제자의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많지만 진짜 사람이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정말 하나님 앞에 일생 동안 쓰임받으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제가 계속 덕평에서 팀들과 함께 뭐 예배 영상도 찬양 음원도 막 제작하는데 저희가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런 영적 싸움하면서 심부름을 합니다. 오늘도 아, 폭염이 어우, 장난이 아니죠. 다들 많이 더우셨을 건데 건강 유의하시, 당연히 조심하시고요. 그런데 지금 다음 세대, 진짜 렘넌트 세대를 위해서 찬양이라는 복음 문화를 남기는 중요한 사역하고 있는 저와 제 동역자들을 위해서도 이번 한 주간 정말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 작품이 나오면 제가 몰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함께 이십일 교구를 살리는 영적 싸움, 그리고 전 세계 렘넌트들 진짜 현장을 변화시킨 영적 싸움에 함께 동역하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 주신 구원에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이유를 하나님의 뜻을 나의 이유와 나의 뜻과 손으로 붙잡고 하나님 앞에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십일 교구 귀한 영적 지도자로 부르신 우리 귀한 구역장 권찰님들에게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신 땅과 현장 속에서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일평생 쓰임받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